안녕하세요. 황영웅 가수님의 신곡 해바라기가 발표되자마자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수원에서 열린 콘서트에서 처음 공개되었는데요. 팬들은 그의 무대에 크게 감동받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번 음반의 성공을 예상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팬들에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콘서트 준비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심지어 공연 전에는 과로로 병원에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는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을 받으며 환상적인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봄날의 고백 콘서트는 수원에서의 두 번째 공연으로 겨울 공연 이후 세 달 만에 다시 팬들과 만났습니다. 지난 겨울 제 첫 큰 무대 공연에서는 조금 서툴렀지만 여러분은 따뜻하게 응원해 주셨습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더욱 큰 책임감을 느끼며 준비했고 공연 며칠 전부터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연습에 몰두했습니다. 그 결과 첫날 무대에 오르기 전에는 긴장과 체력 저하로 잠시 병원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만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무사히 공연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공연 후기를 살펴보니 여러분도 이번 공연을 즐겁게 보셨다는 반응이 많아 저도 무척 기쁩니다. 저는 정말 신기하게도 무대에 올라 여러분을 마주하고 나니 언제 그랬냐는 듯 에너지가 마구 생겨나더라고요. 팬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며 아픈 걸 다 고치셨다고 하시는 말씀은 그저 저를 위한 위로의 말씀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그런 경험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이 제 목소리로 치유를 받는 것처럼 저 또한 여러분으로부터 큰 힘을 얻습니다. 다시 한번 저와 함께 노래하고 웃고 땀을 흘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건강해지고 행복해집니다. 이제 오월 한 달 동안 주말마다 여러분을 만나게 되는데 이 여정이 전혀 힘들지 않게 느껴지는 것은 무대에 설 때마다 여러분에게서 에너지를 받기 때문일 겁니다. 부담감 대신 이제는 설렘이 가득합니다. 또한 오늘 저녁 여섯 시에는 제 신곡 해바라기가 모든 음원 사이트에 공개됩니다. 아직 공연에서 듣지 못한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 노래에 제 마음을 담았으니 꼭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일주일 동안 감기 조심하시고 주말에 울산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다시 만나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황영웅 가수님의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듣고 나니 마음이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콘서트에서 팬들과 소중한 순간을 공유하며 감정을 표현해 주신 모습이 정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가수로서의 열정과 책임감을 엿볼 수 있는데 첫 공연 때보다 더 많은 준비를 하고 더 큰 부담을 가지고 있었다는 이야기는 팬들에 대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긴장과 건강 문제를 극복하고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참으로 감동적이었습니다. 특히 팬들이 자신의 음악으로 치유받는다는 생각을 언급하며 황영웅 가수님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팬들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항상 진심으로 전하고 있으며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의미 있는지를 잘 표현해 주십니다. 이번에 공개된 신곡 해바라기 역시 많은 분들이 기쁘게 받아들이셨습니다.
콘서트에서 직접 보지 못한 분들도 이를 통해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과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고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건강에 유의하시며 즐거운 주말을 보내시고 울산 콘서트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는 동안 황영웅 가수님의 더 큰 성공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콘서트에서의 소중한 순간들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교감을 진심으로 표현하는 황영웅 가수님의 모습은 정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첫 공연 때보다 더 많은 준비와 부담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의 긴장과 건강 문제를 극복하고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매우 감동적입니다. 특히 팬들이 자신의 음악으로 치유받는다는 생각을 공유하며 팬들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전하는 모습에서 황영웅 가수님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번 해바라기 신곡 발표와 함께 황영웅 가수님은 트로트계에서의 뜨거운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하셨습니다. 트로스타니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확립하셨습니다. 다른 트로트 가수들인 안성훈과 송민준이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했지만 황영웅 가수님의 인기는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성과는 팬들의 끊임없는 지지와 사랑 덕분이며 앞으로도 황영웅 가수님은 더 많은 음악과 무대로 우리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 인기 차트 트로스타니에서는 팬들이 직접 트로트 가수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 투표는 한국 시간으로 매일 밤 열 시에 순위가 초기화되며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이런 방식은 팬들에게 직접적인 참여 기회를 제공하며 가수들에게는 더욱 폭 넓은 인지도 확산의 기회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스타니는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서 일정 득표 이상을 달성한 가수에게는 지하철 광고 및 뉴스 기사 배포 등을 통해 브랜드 순위 상승의 기회도 제공합니다. 이러한 특전은 많은 팬들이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하는 동기부여가 되며 가수와 팬 사이의 소통과 지지를 더욱 강화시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이번 성과는 그의 변함없는 인기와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이번에도 트로스타에서 우승을 하면서 자신의 트로트 재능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무한 질주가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며 그의 성공으로 인해 많은 언론과 미디어는 황영웅 가수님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기획사와 가수들도 황영웅 가수님의 성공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특히 황영웅 가수님의 팬덤은 엄청난 노력과 눈물을 기울인 결과로 언론에서도 주목할 만큼 독특한 팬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 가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인 팬 모임부터 응원하는 모임까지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며 현재의 팬덤에 이르렀습니다. 이제는 기획사와 미디어 그리고 유명 가수들까지 이렇게 자리 잡은 팬 문화를 부러워하며 자신들도 벤치마킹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황영웅 가수님의 독보적인 노래 실력과 팬덤은 쉽게 흉내낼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